반갑습니다. 칠가입니다. 산행지 들머리에 도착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동나무 한 대통 두 개, 굴피 두 개, 총 네 개입니다. 오늘 갈 산행지는 작년에 벌을 받았던 지형이라서 기대도 좀 많이 되는 지역입니다. 지금 준비를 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커피는 자연다방 커피 박마담이 탔습니다. 자, 다시 벌통 자리에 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날 자리에 도착했습니다. 이 자리가 작년에 사각대박에 벌통을, 벌을 한 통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늘 굴피 한 대통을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지역에 지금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오늘 새로 나온 굴피 한 대통이고, 옆에 거는 사각대박인데 작년에 거 다시 토치로 가고 정비를 다 했습니다. 자, 다시 이 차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일 차 지역에 설치하고 이 차 지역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날은 오늘 엄청 따뜻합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 가지고 지금 이 차 지역으로 이동 중에 있는데 이 지역도 작년에 사각대박에 벌통을 받은 곳입니다. 거기에 작년 받은 자리에 지금 자리가 비어 있어서 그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아침 여덟 시 기준으로 영상 구 도, 상당히 따뜻한 날씨입니다. 바람이 안 불면 땀이 많이 날 건데 바람이 불어서 힘은 드는데 땀은 나지 않습니다. 작년에 사각대박에 한 통 받은 데입니다. 오늘 설치할 장소가 바로 이쪽에, 여기는 굴피 한 대통을 놔할 자리입니다. 작년에 여기 벌을 받았던 장소입니다. 여기도 처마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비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곳입니다. 여기는 오동나무 한 대통, 옆에 대박은 작년에 설치했던 겁니다. 안에 보수 다 하고 두 번째 지역에 설치를 다시 오늘 마지막 장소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 한번 보십시오. 무슨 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름이 따뜻한 지역이라서 그랬는지 꽃을 멋지게 피웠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뭔지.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지역 왔습니다. 여기 오동나무 환태통 위에 황토로가 마감하고 여기 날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는 대박 하나 놓이가 있고, 오늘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설치하고 오늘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